안녕하세요. 이인상사입니다. 제네시스 G80의 순정으로 껴서 나오는 타이어, 앞 타이어 2개 245 40 20, 그 다음에 275 35 20, 피렐리 타이어 올시즌 한 대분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. 타이어 이거 지금 뭐 한 대분 살라 그러면 기가 막힌 금액이죠. 뭐 거의 뭐 140돈이 나오는 굉장히 무시무시한 금액인데, 요거 이렇게 한 대분 굉장히 싸게 갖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타이어 마음에 드시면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죽여주죠. 자, 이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은 거 갖고 왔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245 40 20, 그 다음에 이 친구는 275 35 20입니다. 이렇게 되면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은 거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어요. 자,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죠. 요거 같은 경우는 앞에 두 개는 그 PNCS 그 안에 스폰지 들어간 타입이에요. 신형 모델이다 보니까 23년 여섯 번째 주 245 40 20이고요. 그 다음에 피렐리 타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올 시즌이고요. 사계절용 타이어죠. 그 다음에 이 친구, 자, 이렇게 되면 피렐리 타이어 P0, 그 다음에 23년 여섯 번째 주 245 40 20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친구, 우와샤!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피렐리 타이어 P0 올 시즌 사계절용, 그 다음에 자, 275 35 20, 20년 11번째 주 타이어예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친구, 아이고 힘들어. 자, 이렇게 하다 보면 P0 올 시즌이고요. 여기 있죠. 제네시스 OEM 적혀 있죠. 275 35 20, 그 다음에 20년 첫 번째 주 생산품입니다. 앞뒤 타이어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뭐 요거 지금 돈 주고 살라 그러면 굉장히 비싼데, 제가 판매하는 금액 개당 8만원 해서 4개 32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굉장히 좋은 금액이니까 절대 놓치지 말기 바랍니다. 010-8831-8363이고요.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부탁드립니다. 여태까지 이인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